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
아멘.
강정아, 너는 이 땅에서 가장 작은 고을이지만 너에게서 온 나라에 평화가 시작되리라. 강정아, 너는 이 땅에서 가장 작은 고을이지만 너에게서 온 나라에 평화가 시작되리라. 너는 부서지고 깨어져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. 떨어지고 넘어져도 일어서리라. 우리 너와 함께하리라. 강정아, 너는 이 땅에서 가장 작은 돌이지만 너에게서 온 나라에 평화가 시작되리라. 평화가 시작되리라.
아멘. 아멘.